기대하고 기다렸던 그루토입니다. 사이판 여행의 그루토는 필수 코스죠. 동굴이란 뜻의 그루토는 세계 3대 다이빙 포인트로 스노클링 끝판왕이에요. 그냥 찾아가서 막 들어가서 놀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 같은 초짜들은 가이드와 꼭 동행하셔야 합니다.
어머나.
그루토 관리자들은 현지인 가이드들을 더 챙겨주고 중국인에겐 불친절하더라고요. 아무튼 현지 가이드랑 입성하니 좀 더 편했습니다. 처음 입수하는 장소는 촬영을 못했는데요. 점프해서 들어가야 합니다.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물속에는 고기 녀석들이 정말 많았어요. 무리지어 다니는 고기들이 대부분입니다. 상어나 거북이 같은 다양한 종류는 보지 못했지만 그 웅장함은 대단했습니다. 고프로 없이 핸드폰으로 촬영한 게 너무 아쉽네요. 그루토 고화질 영상은 유튜버분들이 많이 올렸으니 한번 찾아보시길 추천합니다.
여기가 색깔이 예쁜 차들이 엄청 많아요.
오전에 그루토를 다녀오고 오후에는 가라판 시내에서 간단히 피자로 점심을 해결했어요. 쇼핑몰 가서 바나나 같은 간식도 사고 렌트카 어디로 할지 현지인들한테 물어보면서 돌아다녔답니다. 참고로 사이판 맛집은 따로 모아서 어메이징 투어 채널에 올려두었습니다.
저기 있긴 한데 그거 말고 그냥 스틱 단품으로 먹는 거 9,000원짜리. 너무 우리 집 여기는 나이트가 들어올 것 같아. 제일 가까운 상점이에요. 물을 살 수 있어요. 물을 살까요?
아니요.
이상한 데서 사지 말고 다 여기 파는 거. 여기는 저녁에 중식 땡길 때.
아, 여긴 중식.
우린 뭐 먹었죠?
우리는
매운 조개볶음.
매운 조개
그 다음에 파인애플 빙수.
파인애플 탕수육.
그거 다 해봤자 20불이 안 돼요.
음,
그리고 모자라면 밥을 시켜 먹어.
피에스타.
피에스타. 피에스타와
사이판에선 아무 리조트나 마음껏 들어가보고 해변에서 놀 수도 있어서 편하답니다.
객실 근데 대신에 하얏트는 장점이 무조건 거의 ocean view야. 여기는 잘못 걸리면 유튜브 10년 못 걸려. 수영장은 뭔가 액티비티를 하기에는 하얏트보다는 피에스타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어른용 2개? 어른용. 근데 여기는 늦게까지 하니.
음. 어? 여기 해안가는 어떻지?
료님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관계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피에스타에서 하얏트로 연결되는 마이크로 비치는 꽤 넓고 깁니다. 사람들도 많지 않고 한적한 편이고요. 피에스타와 하얏트 사이에 있는 파라솔에서 마나과하 섬 투어와 수상 레저를 예약할 수 있어요. 물이 얇고 산호가 많지 않아서 아이들이 놀기 좋고 수영하기 딱입니다. 하지만 스노클링하기엔 좀 심심해요.
어머나. 안 먹어? 어, 꼬치도 있어.
꼬치 먹을래?
응.
꼬치 먹자. 오빠 여기 서 있어? 아니면 뭔지 보고.
응.